와, 왔습니다. 우와, nice. 오, 힘쓰는 거 봐. 아름답구만. 왔어.
Nice.
왔어. 오, 오, 나와라.
멋쟁이 landing이 아닌데 지금 약간 큰일 보는 거. 오.
아니야.
오케이. 꼭, 꼭이래요.
꼭 카메라를 끄면 나와요. 오, 오, 오.
오, 와!
Yeah. Let's go. We just gotta go hard. Uh, I go the hardest. I bring the pain.
안녕하십니까, 후클로우 스태프팀장 천영입니다. 오늘은 전라도로 왔습니다. 분명히 저희가 저저번 주에도 전라도로 왔는데 저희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전량 폐기를 결정하고 급하게 다시 촬영을 왔습니다. 오늘은 수로나 저수지 뭐 되는 대로 다 돌아볼 건데요. 잡을 수 있겠죠? 잡겠지. 가보시죠. 잡을 수 있을 거야.
Oh yeah, the beast back. Adrenaline pumping through my veins, can't relax. Original, I am not the same as these.
자, 뭐 처음 와봅니다. 여기는 낚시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저쪽에 가서 찍어야 될 것 같아.
오, 사냥하네요.
오!
오, 사냥한다, 사냥한다. 바로 납니까?
일단은 이거 바로 던져보시죠. 자, 시작은 블라차터로 스타트를 끊어보겠습니다. 아우, short bite. Short bite가 아니고 그냥 몸뚱이를 친 것 같은데 배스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냥한 게 아닌 것 같아. 수심이 굉장히 얕네요. 넣자마자 바로 바닥이네. 오, feeding을 하네요. 야, 이거 내 rod가 어디 갔니? 버즈베이트로 바꿔봐야겠습니다. 수심도 굉장히 얕고 물색이 엄청 탁한 건 아니에요. 지금 feeding이 걸려 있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저는 항상 one pick으로 꺼내드는 게, 예, 블라버즈 팔분의 삼 온스입니다. 저는 블라버즈를 굉장히 애용하기 때문에 요 녀석으로 일단 뭐 한번 해봐야겠죠?
지금 여기서 피딩하는 거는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피딩이 아닌 것 같은데 이 앞에는. 근데 또 물면 또 다르겠지. 이런 식으로 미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어? 예? 어? 잠시만요. 그 찰나의 순간에 몇 바퀴를 돈 거지? 예, 오늘도 아침부터
야, 이 귀중한 피딩 시간을
평화롭습니다. 자르고 다시 할게요. 그냥. 몇 바퀴를 감은 거야. 마음이 급해지면 안 돼, 영애야. 천천히 하렴. 우와, 우와, 배스네요.
천천히 하, 천천히 하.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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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당황하지 말고. 어, 됐다, 따, 따로, 따로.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와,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와, 나이스. 오, 힘쓰는 거 봐. 아, 아, 오, 아, 예. 하, 블라버즈.
방금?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피딩을 하는 게 보여서 저희 일 피 우리 블라버즈를 썼고요.
지금 너무 내팽개치.
예, 아니 괜찮습니다. 따라오는 게 보였어요. 영상에도 나왔을 건데 천천히 따라오는 게 보였고, 여기 발 앞에서 뭐 시원하게 빵 하고 들고 간 건 아닌데 쭉 하고 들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뭐 힘이 굉장하네요. 얘는 오자 될 것 같은데요? 오자는 안 되겠네. 사십 후반은 됩니다. 그래도 무게는 그래도 일 점 팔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
빵이 굉장히 좋아.
예, 좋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피딩 타임이니까 빠르게 계속해서 잡아보겠습니다. 후클로우 피딩 미쳤어.